당신은 나이 많고 지친 노인들을 위해 테마파크를 건설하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가진 돈이 얼마 없어. 격렬한 놀이기구도 못타. 행복이 없죠? 행복이 없는 노인들에게 행복을 전해주세요. 노인성? 인성이 없다는 뜻이 아니에요. 노인성이에요. 노인성. 월수익, 월간 상점 수익으로 3천이면은 꽤 어려워요. 나는 내가 저게 쉬울 줄 알았거든요? 근데 예전에 저거랑 똑같은 그게 있었어요. 크리에이터라고. 그거 공원 땅 엄청나게 넓고 가운데 구멍 뚫려있는 엄청 멋있는 지형이 있어. 그거가 저거랑 목표가 똑같았는데 되게 어렵더라고요. 하여튼 일단 다 깨고 노인들 물속에 왜 빠뜨려. 아, 일단 위쪽에 목표 바꿔야겠죠? 잠깐만. 아니야. <laughs> 이제 시작했는데 벌써부터 막 자기들끼리 컨셉 잡고 난리 났네요. 완전. 됐다. 목표 바꿨고요. 목표 바꿨고요. 오, 우리 돈 없냐 왜? 뭐야 이거? 이자, 뭐야 이자 왜 16%야? 잠깐만. 일단 다시 시작할게요. 이자가 나갔어. 다시. <laughs> 다시. 노인성. 일단 문 열고요. 문 열고 여기 못 올라가게 일단 올라가지 못하게 길 끊어요. 올라가서 막 헤매. 그 다음에 뭐 있나 일단 보십사. 일단 기차 있고 모노레일 있고, 그 다음에 딱 노인들이 좋아할 것 같은 거 막 많이 있고요. 롤러코스터 있는데 이게 아까 보니까 격렬한 거 못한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롤러코스터보다 이런 거 타는 게 나을 것 같고요. 상점들 있고, 돈을 얼마 들고 올지 모르겠네. 일단은 길을 쭉 안쪽으로 빼서 가운데부터 센터부터 합시다. 센터부터 개발하는 거예요. 센터부터. 이거 어디가 센터지? 이거 여기다. 맞나? 아니야, 여기야. 여기다가 엄청 거대한 광장을 만드는 거야. 약간 롤코타 1에서 많이 쓰는 그 쉼터 있죠? 그거 만들 거예요. 만들 건데 좀 거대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 다음에 고기국수 가게. 잠깐만, 이거 찌그러졌다. 안 맞는데 이거? 정사각형이 아니네? 미안, 정사각형인 줄 알았는데 아니었어. 그냥 정사각형 해야 돼요. 잠깐만. 내가 실수했어. 여기도 이쪽도. 노인이라 오는 속도가 느리다고? 근데 왜 이렇게 느리냐 진짜? 안 오는데? 아, 이거 왜 안 오냐면은 아무것도 없어서 그래요. 아무것도 없으면 원래 안 와. 수정관 가게 지어주고. 아니다, 아무리 그래도 놀이기구 하나는 있어야 된다. 놀이기구 하나. 회전목마 할까? 가운데? 회전목마에서 테스트 열고, 그 다음에 밑으로 빼. 이렇게 밑으로 빼주고요. 여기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밑으로 길 만들어주고, 여기도 대기줄 만들어줍니다. 대기줄 만들어주고. <coughs> 무슨 새마을 노래 왜 넣어? 새마을 노래 왜 넣어? 이제 옵니다, 옵니다. 오죠? 걷는 중. 기분이 나빠, 기분이 나빠. 행복도가 낮죠? 행복도 4이야. 그 다음 이거 연동시켜야겠다. 맞다, 잠깐만. 연동이 꺼져 있었어. 됐어. 오늘의 첫 손님. 첫 손님이에요. 마이크 왜 꺼졌지? 미안, 혼잣말 하고 있었어. 3만원 가지고 있는데 2만원 썼어요. 아, 2만원 남았어요. 만원 입장료 써가지고. 공원박 의자 몰라요. 부수는지 안 부수는지. 나도 몰라. 그다음 안내소 지어주고, 안내소 짓고, 안내소 짓고, 이런 되게 전통적인 만두국 가게 짓고, 고기 완자탕 가게도 짓고요. 그 다음에 고기 국수 가게도 짓고, 화장실도 짓고, 그 다음에 병원도 짓고, 병원 있을 필요가 없을 것 같긴 하지만, 고기 완자탕 가게 하나 더, 그 다음에 고기 국수 가게 하나 더. 됐어. 그 다음에 먹을 수 있게 의자 같은 거 잔뜩 깔아주고요. 의자 잔뜩 잔뜩 깔아주고, 이만큼 깔아주고, 휴지통, 휴지통, 휴지통. 누구 왔죠? 얘 이름은 뭘까요? 펌빠예요. 펌빠. 펌빠 돈 많아. 5만원 가지고 있죠? 5만원 아니고 6만원 가지고 있었어. 6만원. 부자네, 부자. 6만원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내리고, 내리고. 세 번째 손님 오고 있나? 오고 있어. 세 번째 손님. 세 번째 손님은 그냥 평범한 이름이에요. 평범한 이름. 평범한 이름. 그 다음 여기는 이제 이런 거. 꽃 해가지고, 꽃으로 이렇게 장식을 해야 돼. 이렇게 해서요. 여기는 없애. 여기는 없게 하고. 아, 들어오면 바뀌어요? 들어오면 바뀌어? 아니야, 들어와도 안 바뀌어. 아니야, 네. 얘 들어온 거, 아, 들어오면 바뀌네. 진짜네? 들어오면 바뀌네? 아, 들어오면 바뀌는구나. 이걸로 바뀌었어요. Last order dish. 그 다음에, 꽃을 만들었으니까, 그 다음에는, 되게 노인정스러운 이런 건물 많이 만들자. 이런 거. 가운데 이거 하지 말고 이거 할걸. 두 칸짜리네, 어차피. 이런 되게 우리 놀이공원의 타겟은 노인들이니까 되게 노인들이 좋아할 만한 스타일로 해야 돼요. 타겟이 노인이야, 이번에. 원래 모든 거 할 적에는 타겟을 잘 맞춰서 해야 됩니다. 이것도 공원 입장료 너무 비싸대! 헐, 이게 뭐가 비싸지?
뼈다귀 해장국님이 1,000원을 공원에 투자했습니다. 헌가노마 노인들한테 뼈다귀 해장국에 소주 한잔 하게 해줘라.
노인들한테 우리 공원에 투자한 사람의 주문이기 때문에 뼈다귀 해준 가게에 소주 한 잔 해줘야 되는데, 뼈다귀 해준 거 가게도 없고 소주 가게도 없기 때문에 어쩔 수 없어요. 어쩔 수 없어. 그거 파는 가게가 없어. 이건 탑 스타일로 바꿔주고요. 그 다음에 뚜껑 씌워주고, 뚜껑들 여기도 씌워주고, 여기 씌워주고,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애매한 공간 있잖아요. 애매한 공간은 메이즈가 없네. 메이즈가 없구나. 메이즈가 없어. 그러면은 자전거를 타라고 합시다. 자전거를 타게 하는 거야. 건강이 좋아지는 자전거. 이렇게 해서, 좋은 게 생각났어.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입구, 출구, 그리고 입구, 출구, 그 다음에 입구, 출구, 아, 이게 아니다. 꽂겠다. 입구, 출구, 그 다음에 여기도 입구, 출구, 그 다음에 문 열어요. 이건 테스트가 안 돼요. 문 열고요. 문 열고 내려갑니다. 내려가고, 여기도 내려가고, 이쪽도 내려가고, 여기도 내려가고, 여기도 내려가고, 이렇게 길 이어줍니다. 길 이었죠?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여기를 다 탑 스타일로 바꾸고, 오, 멋있어. 멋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 너무 녹슨색이니까, 너무 바랜색이니까 이걸로 바꿔주고요. 이게 아니고 이걸로 바꾸고, 이걸로 바꾸고, 그 다음에 되게 동양스러운 나무 있잖아요. 이런 거. 아, 너무 작다, 이건. 너무 작으니까, 아, 이거 좀 큰 거 있네. 큰 나무 있네. 이런 거 좀 중간중간 심어주고요.
중간중간 이런 거 좀 심어주고. 이런 거. 저거 봐, 갑자기 멋있대잖아. 너희들이 이게 갑자기 멋있다고 하죠? 멋있어, 멋있어, 멋있습니다. 그다음 여기도 탑 세워놓고, 여기도, 그다음 이런데 종 같은 거 좀 해놓고, 종. 생각해보니까 이때까지 롤코타 하면서 동양 테마를 내가 쓴 적이 없네.
호이님이 1,000원을 공원에 투자했습니다.
<laughs>
아니 무릎 안 좋을 텐데 조지는 인성보소.
아, 근데 생각해보니까 여기 성 아니었네. 서양식 성 아니었어. 지금 깨달았어. 지금 깨달았는데, 여기가 서양식 풍경의 성 아니었네요. 생각해보니까. 아니야, 그래도 멋있을 거야. 일단 손님이 지금 9명이 있습니다. 9명이 있는데 뭘, ATM기 개발됐습니다. 돈 없는 놈들 ATM기에서 돈 뽑아서 쓸 수 있게 ATM기 지어주고요. ATM기 하나만 지으면 되죠. 그 다음에 이제 뭐 짓지? 우리 처음에 $10,000 있었는데 지금 <laughs> 1633달러밖에 없네? 의견을 볼까요? 의견? 의견 보자. 아, 농협, 오케이. 이름 농협으로 바꾸자. 농협. 농협은행. 은행. 아, 연금인출기? 좋다. <laughs> 연금인출기? 연금인출기 좋은데? 연금인출기? <laughs> 그 다음에 문제는 아무도 안 타고 있어요. 한번 의견을 볼까요? 모노레일 사이클. 생각이 없네요. 회전목마. 생각이 없어. 여기 사람들 다 생각을 안 하는데? 피곤해. 배고프지 않아? 지금 여기 13명이 있는데 피곤해. 아니, 뭐 했다고 피곤하는 거야, 이 사람들. 뭐 했다고 아무것도 안 했는데. 피곤하지 않게 의자를 많이 깔아둡시다. 벤치 같은 거 밑에 잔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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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깔아놓으면 완전 도배해놔, 이렇게. 밑에다가 피곤하면 앉아서 쉬라고. 앉아서 쉬면 실제로 에너지 늘어나요. 이쪽으로 해놓고, 휴지통도 해놓고, 휴지통도 해놓고. 이거는 기간제한이 없으니까 엄청 여유롭게 하면 돼요. 이렇게 하고 다시 의견을 볼까요? 비 오네요. 비 오니까 우산 사겠죠? 아, 우산 가격 늘려야 되는데. 맞다, 까먹고 있었다. 우산, 우산, 우산. 뭐 손님들이 많이 들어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근데 행복도가 되게 낮네. 펀즈 4. 펀즈가 아니고 펀즈 4입니다. 얘는. 사람들이 갑자기 많이 오기 시작했어. 사람들이 많이 옵니다. 갑자기. 갑자기 사람들이 많이 오기 시작했어. 링고, 아, 여기 들어오기 전에 이름 되는데요? 보니까 갑자기 사람들 많이 온다. 갑자기 많이 와. 왜 갑자기 많이 오지? 표정이 다 하나 같아, 근데.
이거 사이클 탑니다. 줄 서 있죠? 줄 서 있죠? 수치 났나 볼까요, 이거? 수치 100인데 원래 이 사이클은 원래 수치 이렇게 그지같이 나와요. 어쩔 수 없어, 저거는. 지금 1000달러가 있어요, 1000달러. 근데 좀 돈 벌기가, 이게 무서운 거 안 타니까 사람들이 또 트위스터도 무섭다고 안 타진 않겠죠? 이것도 무섭다고 안 타진 않겠지, 설마? 이거는 이렇게 해서 입구 여기다 짓고 출구 여기다 짓고요. 테스트하고 그다음 문 열고, 정거장은, 아, 이렇게 지으면 안 되지. 내가 무슨 생각으로 이렇게 지었지? 잠깐만. 이렇게 지으면 안 돼. 트위스터 이렇게 해서 입구, 출구, 테스트하고 그럼 열고요. 대기줄 하나, 둘, 그 다음에 대기줄을 이렇게 해서 지하로 내려갑니다. 지하로 한 칸, 두 칸, 하나, 둘 내려가서 여기서 올라가요. 하나, 둘.
코이님이 1,000원을 공원에 투자했습니다. 박사모 테마파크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박사모 아니에요. 누구 맘대로 박사모 테마파크야. 누구 맘대로 박사모 테마파크 아닙니다. 그다음 여기도 한 칸 내리고 하나, 둘, 그 다음에 이쪽도 뭐가 맞는데야. 하나, 둘. 아, 잠깐만. 마우스 미끄러웠잖아, 너네 때문에. 내리고 한 칸, 그 다음 이쪽도 한 칸 내리고 한 칸 내리고, 그리고 여기 밑에는 지나가는 길이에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이렇게 해주고요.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지지진모님이 1,000원을 공원에 투자했습니다. 어르신들 친환경적인 길로 모셔야 되니까 메이즈 도배하자.
아, 메이즈 좋은데 메이즈가 없네요. 안타깝게도 메이즈 좋은데 메이즈가 없어요. 트위스트는 그래도 인기가 많겠죠? 일단 이것도 top 스타일로 바꿔주고요. top 스타일, 동양적인 스타일로 바꿔주고, 이것도 막 나무 같은 갈색에, 갈색에 갈색 하면 이상하구나. 갈색에 검은색도 이상하구나. 갈색에 흰색도 이상하네. 이거에다가 이렇게 하자.
클론 님이 500만 팟을 후원하였습니다.
이렇게
장이 불편하십니까?
<clears throat> 이렇게 하고.
장 건강에 딱 좋아.
코이님이 1,000원을 공원에 투자했습니다.
쾌변에 딱 좋아.
어르신들 언제 돌아가실지 모르니깐 미리 묘비 만들어놓자.
셀미바라기 님이 1000만 팟을 후원하였습니다. 브금 새마을 노래 어때?
<laughs> 브금이 꺼졌네요. 꺼졌어, 브금. 브금이 꺼져버려. 아, 우리 기술자 없구나. 기술자 한 명 고용하고, 얘도 한 명 고용하고. 손님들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손님 많이 늘어나죠? 되게 피곤해하는, 엄청나게 피곤해한다. 얘는 그냥 기분이 안 좋아. 그 다음에 얘도 그냥 피곤해. 웃음소리가 들렸어. 방금 웃음소리가 들렸죠?
공같이 왜 이러냐? 왜 공같이 다시 내려가지? 뭐야, 왜 이래?
폭풍비스님이 500만 팟을 후원하였습니다. 메이즈 관짝 모양으로 만들고 장사 지내주면 완벽.
그러게, 피곤한데 왜 공원을 왜 오는 거야 도대체. 배고프지 않아? 안내소에서 산 직원 공원 지돈 너무 적당하대. 너무 싸다는 거니까 좀만 늘려주고 1,500원 늘려주고, 아니다, 1,200원. 모노레일 사이클 훌륭했어. 이거 훌륭하다고 하죠, 이거? 근데 공원 등급 왜 이러지, 이거? 아, 다시 올라간다. 다시 올라가고 있어요. 근데 문제는 지금 돈 벌기가 하나도 없어요. 우리 돈 벌 수단이 없어. 돈 벌 수단이 없어. <coughs> 지지왜 아니에요. 돈 벌 수단이 없다. 어떡하지? 우리 돈 벌 수단이 없어요. 큰일 났어. 뭘 지어야지 돈을 잘 벌 수 있을까? 대출요? 대출 더 할 수 있긴 있어요. 근데 고민하는 거 뭐냐면 대출을 해도 대출해서 뭘 지어야 될지 지금 감이 안 잡혀서. 이게 지금 격렬한 거 못 하거든요. 얘들이 지금 보면은 봐봐. 지금 보면은 격려도 4 2하고, 아, 이건 기술자구나. 상관과 피크 엄청 행복하네. 이게 첫 번째로 들어왔던 손님이죠. 엄청나게 행복해졌네요. 우리의 VIP? 얘 이름 바꿔놓자. VIP로. VIP. 행복. 그 다음에 이거 체크해놓자. 근데 체크하면 얘가 뭐 할 때마다 여기 떠요, 메시지창에. 회전목마도 탔고 모노레일 사이클도 탔어요. 우리 공원에 있는 모든 놀이공원 다 모든 놀이기구 다 탔죠. 오, 모노레일 사이클 인기 엄청 많습니다. 굉장한 인기. 다 줄 서 있네. 여기 보이죠? 여기 타고 가는 거. 타고 갑니다. 아, 맞다.
바버 님이 900만 팟을 후원하였습니다.
트위스터도 있구나. 맞다. 트위스터 여기 있었어. 트위스터.
유령의 집 짓고 육영수 여사 생가라고 하면 돈 잘 벌린.
아, 안 돼, 안 돼, 안 돼. 그런 거 안 돼요. 유령의 집 없어요. 지금 개발도 안 돼 있어. 아, 가운데 타워로 했어야 되는데. 회전목마 말고. 가운데 타워가 있어야 되는데. 뭘 지을까? 이거 지을까? 이거는, 이건 이렇게 해서 돈이 없네? 와, 이거 지을 돈도 없네? 그리고 이거 금리가 되게 비싸네요. 16%네? 입구 여기다 짓고 출구에다 짓고 테스트 하고요. 그 다음 바로 문 열고 대기줄은 대기줄 이렇게 해서 아니다. 대기줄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주고 돈을 일로 뺍시다. 이쪽으로 빼고 그 다음에 음악 이거 하지 말고요. 되게 동양적인 음악을 틉시다. 이거 말고 음악을 어딨더라? 동양 스타일. 동양 스타일로 씁시다. 여기도 탑 스타일 해서 탑 스타일 하고 여기도 나무 색깔로, 나무 색깔에 뭐 이런 걸로, 이런 걸로 이렇게 탑 스타일로 하고요. 판소리요? <laughs> 판소리 시끄러울 것 같은데? 롤코 입구 출구 위치 저런 거요? 이 정거장 4개예요. 정거장 원래 4개까지 지을 수 있어요. 원래 모든 놀이기구는 정거장 4개까지 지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트랙형 놀이기구는. 맞아, 판소리 틀면 니네가 더 싫어할걸? 제발 꺼달라고? 이쪽에는 왜곡된 하우스를 지을게요. 여기는 왜곡된 하우스를 짓자. 똑같이 대칭 형태로 입구 짓고 출구 짓고. 아, 잘못 지었다. 여기 아니다. 입구 짓고 출구 짓고, 그 다음에 하나 둘. 서커스 개발됐어요. 서커스. 서커스 좋죠. 여기도 이제 내려갑니다. 이제 지하로 한 칸, 두 칸, 하나. 돈이 없어. 대출합시다. 대출해서 하나, 둘.
문지찬님이 1,000원을 공원에 투자했습니다. 전국 노래자랑.
<laughs> 전국 노래자랑. 전국 노래자랑 틀자고? 그럼 전국 노래자랑 여기 무대도 만들고 막 그래야 될 것 같은데 점점? <laughs> 여기도 삐뚤어진 집 탑 스타일로 바꿔주고요. 탑 스타일로 바꿔주고. 아, 그런가? 잠깐만요. 한번 알아볼게. 잠깐만 찾아볼게. 그 주제가 있잖아요. 잠깐만. 이거 뭔데 노래방이 있냐? 금영 노래방, 노래방이 있네? <laughs> 너무 짧은데 이거 근데? 50초밖에 안 되는데 그냥 할까? 이거 MR이에요, MR. 이거 좋다. 이거 쓰자. 잠깐만, 이거 쓸게요. 잠깐만, 다운 좀 받고. 이거 좋다. 잘 어울리는데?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그냥 넣으면 안 되고 인코딩해서 넣어야 돼가지고. 잠시만요. 이거 해가지고 전국 노래자랑 무대도 만들고 그러면 되게 멋있을 것 같은데? <laughs> 노인 한 명 갇혔어요? 잠깐만 기다려봐. 이거부터 하고 일단. 아, 서커스는 브금이 안 들어갈 거예요 아마. 고유 소리가 있어가지고, 고유 소리가 있는 데들이 몇 명이 있어요 가끔. 걔네들은 다른 브금이 안 들어가요. 너무 작네. 이거 너무 작지 않아요? 아니, 안 작은 것 같다. 아, 괜찮네, 괜찮네. 오케이, 좋았어. 좋다. 좋아, 좋아, 좋아. 이거 하고요. 이거 점점 커지는데? 왜 점점 커지냐? 아까 한 명 누구 갇혀있다고 했죠? 아까 한 명 누구 갇혀있다고 했는데? 어디에요? 못 봤어. 어디야? <laughs> 사이클이요? 사이클 출구 하나 막혔다고? 출구? 아, 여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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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됐어. 됐어요. 그 다음에, 왜곡된 하우스도 오픈했고, 이제. 오픈했고, 사이클 줄 많죠. 우리 154명 있습니다. 공원 등급 올라가고 있고요. 공원 등급 올라가고 있고, 그 다음에, 생각 봅시다. 생각. 이 공원 정말 깨끗한 것 같아. 정말 깨끗한 것 같아. 여기도 내려가는 길 만들어서 하나, 둘, 하나. 여기도. 우리 여유 생기면은 저 전국 노래자랑 공연장 만들게요. 되게 거대하게 만들게. 일단 지금은 아니야. 사실 노인들이 가장 행복하게 하는 거는 괜찮은 것 같아, 저 아이들.
불고기 맛된장님이 500만 파스 후원하였습니다.
여기도.
전국구 노래자랑 틀딱딱딱딱따마다.
여기도. 너무, 너무 짧아. 너무 짧아, 저거. 너무 이전 너무 짧다는 거야. 그 다음에 무대 만들 공간 한 이쪽에다 만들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공원 전체에 더 안 틀 거니까 괜찮아요. 서커스 같은 거 여기다가. 아, 서커스 너무 안 어울린다, 이거 천막.
문지찬님이 1,000원을 공원에 투자했습니다.
슬라이드.
정부.
입구 같은 거 여기다 지어주고, 출구에다 지어주고, 그냥 바로 문 열고요. 나산 미끄럼틀 문 열고, <laughs> 이렇게 해주고, 지하철 지어줄까요? 지하철? 지하철 짓자. 지하철 이걸로 해서, 지하철은, 이쪽으로 해서, 건널목 만들까요? 건널목 만들 수 있긴 한데, 건널목 만들려면 그거 써야 돼요. 그 겹치게 써야 돼. 할까? 근데 니네가 허락해주면 할게. 근데 허락 안 해주면 안 할게. 1호선? 그러니까 1호선은 건널목 같은 게 좀 많잖아요. 오래된 거니까. 물론 지금은 당연히 없는데 약간 그런 느낌? 알았어, 지하철 할게. 1호선 지하철 아닌 구간이잖아, 다. 근데 여기도 <laughs> 언제나 허락받고 했니? 아니야. 그거 말고 그냥 내가 지하철로 할게요. 이렇게 해서 건널목 좀 크게 만들면 좀 이상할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하고. 이게 아닌데? 우리나라에서 가장 깔끔한 공원상 받았습니다. 우리나라에서 가장 깔끔한 공원상. 노인성. 이렇게 해서 돈이 없어, 돈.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돈이 없다. 이거 대출해가지고 짓는 가치가 있을까? 대출받다 지어도, 대출해서 지어도 있는 가치가 별로 없을 것 같긴 한데. 일단 짓기 시작했으니까 지을게요, 계속. 하나, 둘, 여기 내리고.
이렇게 해서. 돈 너무 안 보여긴다. 돈 너무 안 보여기는데? 어떡하지? 그 다음에 여기 또 지하로 한 칸, 두 칸, 하나, 한 칸, 두 칸, 하나. 그 다음에 여기 내리고요. 하나, 둘, 지하로. 여기도 하나, 둘, 지하로 내리고, 쭉 여기다 하고, 입구는 여기다 하고요. 그 다음 여기를 육교를 만들어. 하나, 둘, 이렇게 육교를 만들고, 그 다음에 요렇게 이렇게 해줄게요. 그 다음에 일단 이게 운송이 아니고 일단 그냥 오픈합시다. 테스트 돌리고요. 테스트 돌리고, 미국 스타일 말고, 아, 전차 있다. 전차 있다. 이거 말고 전차로 전차 해주고요. 그 다음 이게 전차가 원래 한 대당 두 량이에요. 이게 지금 두 칸짜리거든요. 근데 이게 전차라 가지고 원래 두 칸밖에 안 되는데 실제 그 지하철 같은 느낌 내야 되니까 이건 치트를 쓸게요. 치트 쓰면은 저거를 풀 수가 있어요. 두 칸이 아니고 열차 길이 제한을 해제해요. 그러면은 두 칸이 아니고 양수를 늘릴 수 있어. 5칸, 6칸 정도? 원래 트램이라서 그래요, 이거. 이렇게 하면 약간 기차같이 보여. 5칸짜리로 하고 1호선이니까 어떻게 하지? 파란색, 흰색 하면 되나? 아니다, 아까 그게 난 것 같다. 이거 흰색하고 이거 파란색. 아닌데 은색으로 할까? 됐다. 이거? 이거 괜찮아요? 지하철 같아요? 1호선 같아? 야, 그 빨간색은 너무 구형이잖아, 그거는. 그건 언제적 얘기하고 빨간색 1호선은. <laughs> 1호선. 진짜 1호선처럼 엄청나게 느린 속도로 가고 있어. 1호선. 1호선. 이게 남색이에요. 이게 파란색이 아니고. 맞나? 이게 남색으로 바꿀까? 잠깐만. 남색인가 이게? 이게 남색이에요. 어두운 파란색. 이게 나머지 보라색인데 보라색은 아닌가? 이게 낫나? 이게 낫지 않아요? 파란색? 내가 잘못 썼어요? 1호선? 1호선. 그 다음에 아, 진짜요? 아직도 빨간색 그게 돌아다녀요? 난 몰라. 다 파란색인 줄 알았는데? 갑자기 너무 신나졌어. 우리 2000달러 이거 빌린 거죠? 다시 갚고요. 이거 오픈합시다. 오픈하고요. 테스트 아직 안 나왔네? 아, 그래요? 청양민초만 빨간색 아직 있어요? 그러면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그러면 이거 열차에서 모든 차량 말고 열차만 다른 색해서 열차 4. 얘는 빨간색으로. 얘는 빨간색으로. 이렇게 하면 되겠죠? 섞어서 하면 되겠죠? 빨간색 하나 넣었어요. 빨간색 하나 넣었어.
<coughs> 빨간색 하나 넣습니다. 급행도 만들라고? 무슨 급행에 여기서 여기까지밖에 안 가는데. 여기서 여기까지밖에 안 가는데 무슨 급행이 필요해. 빨간색 나쁜 열차. 그 다음 여기도. 아, 여기는 이거 정거장 건드리면 안 돼요. 왜냐면 이거를 탑스타일로 바꾸면은 다 씌워져가지고 이상해. 분위기가 안 어울려. 그럼 평범하게 하고요. 평범하게 하는 대신, 냅두고, 이거 냅두고. 지하철 속도 못 늘려요. 치트 쓰면 올릴 수 있긴 한데 그거는 막 모드 바꾸고 막 그래야 돼서 그건 진짜 너무 치트야. 이거는 단순히 그 디자인을 위한 치트였는데 그건 진짜 너무 치트라 가지고 그러면 안 건드려고요. 그거 진짜 잘못하면 그거 튕겨요. 그거. 뭐지 이제? 빨간색이랑 베이지색이에요? 아, 맞아. 이 색 아닌 것 같았어. 기억이 안 나요. 사실 빨간색이랑 빨간색이 이 색인가? <laughs> 빨간색 이 색이라고? 정거장 건물을 덮고 아니 갑자기 왜 기차역을 만들려고 해, 이 사람들아. 갑자기 왜 서울역을 만들려고 해, 서울역. <laughs> 갑자기 철도역이 됐어. 치트 쓰면 이게 탑팔레이드 만들고. <laughs> 그냥 이거 이상해. 회색해 그냥. 회색. 회색하고요. 철도들이 물려 나 조심해. 종로 3가 만들지. 그 다음에 아, 열차 왜 이렇게 많냐면은 이거 늘릴 거예요. 지금 돈이 없어서 끊겼는데 더 늘릴 거예요. 길이. 돈이 없어가지고 일단 이렇게만 돌리는 거야. 이거 흥미도 3이나 나오네요. 근데 1호선은 정말 훌륭했어. 근데 진짜 1호선은 정말 훌륭했어 이렇게 얘기할 것 같다. 문으로 이거 1호선은 훌륭했어. 손님들 굉장히 많습니다. 등급 올라가고 있고요. <laughs> 등급 올라가고 있고, 올라가고 있고. 손님들 여기 한번 볼까요? 아직 갱신이 안 됐어. 잠깐만. 갱신될 때까지 좀 기다립시다. 된 건가 이거? 배고프지 않아? 깨끗하고 깔끔한 것 같아. 배고프지 않아? 삐뚤어진 집을 타려고 한참 동안 기다렸대. 삐뚤어진 집 인기 많나봐. 이거? 이거 인기 되게 많네요. 삐뚤어진 집 주제. 이게 참고로 1호선보다 재미없어요. 1호선이 300이고 이건 200이에요. 1호선보다 재미없어. 근데 인기가 엄청 많죠? 이게 몇 명 타지 동시에? 동시에 5명밖에 안 타는구나 이게. 그래서 구리구나. 5명밖에 안 타서 그래. 이거 일단 TV 같은 거 좀 깔아서 지루하지 않게 TV 깔아놓고요. 경로당. 삐뚤어진 경로당 하면 되겠다. 삐뚤어진 경로당. 좋았어. 삐뚤어진 경로당. 그 다음에 해병대 정로회 만들라고 컨테이너 넣고. 트위스터도 인기 엄청 많네요. 트위스터. 여기도 이거 TV 깔아주고요. 여기도 TV 깔아주고. TV 다 깔아주자. TV 다 깔아주고. TV 다 깔아주고. <laughs> 아, 무슨 극혐이야. 1호선. 어차피 이거 오늘 못 끝낼 것 같거든요, 내 생각에는. 왜냐면 이게 월간 상점 수익 3,000이잖아요? 지금 월간 상점 수익 10달러도 안 돼, 아직. 20달러, 저번 달에 20달러 됐었는데, 이거 비 와서 그래요. 비 올 때만 잠깐 그러네.